좋은 재능을 가지고 있어요. 남들보다 책을 읽고 또 그거를 나름대로 정리하고 갑갑하게 생각하는 거는 마치 어떤 기관에 소속되면 자기 진로가 정해졌다라고, 이거 자체를 굳이 공무원이 돼서 본인의 능력을 남들한테 인정받고 할 게 아니라 자기가 개인적으로 하면 되잖아.
음,
황상민의 라이브 심리상담쇼 지금 시작합니다. Right now, right now. 안녕하세요. 황상민의 라이브 심리상담쇼 시작하겠습니다. 예. 고민, 고민, 끊임이 없는 고민. 그런데 어떤 분이 저한테 상담을 하러 오셨는데, 개인 상담을 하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휴가 가는 거를 가지 않고 박사님한테 상담받는 걸로 저희 가족은 휴가비를 쓰기로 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가족이 저한테 상담 신청을 쭉 하신 것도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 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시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아니, 저희 가족이, 저도 앞으로 뭘 하는 게 좋을까 고민도 했는데, 저 와이프도 그렇고 저 동생도 그런 고민을 하는 것 같아서 모여서 우리가 뭐 휴가비로 몇백만 원을 쓰니 상담을 하면 각자 상담을 받으면 그게 진짜 더 훌륭한 휴가지 않겠냐. 그랬을 때 와, 재밌다, 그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사연 보내주신 분 또 비슷한 그런 고민이에요.
네,
그러니까 단지 내 마음이 아파요가 아니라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음,
어떻게 사는 것이 저한테 맞나요? 소위 말하는 진로 고민. 그거를 이분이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한번 그 사연 보내주신 분으로 빙의를 하시고,
네. 네네.
빨리 읽겠다 이거죠?
네.
귀찮다 이거죠? 네, 빨리 읽으세요.
안녕하세요, 박사님. 박사님의 해안과 통찰력에 늘 감탄하며 많은 도움을 받게 되어 늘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경제적으로 조금 안정이 되면 후원을 계속하고 싶은 마음이 크고요. 언젠간 도움이 될 날이 오리라 믿습니다. 먼저 사연 보내기에 앞서 이 모든 일이 삽질이 아니었을까 하는 답이 오지 않을까 두려움이 크네요. 하지만 용기를 내봅니다. 저는 지금 시간제 사서로 학교에서 일하고 있어요. 시간제 사서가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자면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일자리 늘리려는 것이 일자리 쪼개기 형태로 나타났고요. 주 15시간 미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학교에나 다른 공공도서관에서도 관련 예산을 줄여서 무기계약직 채용을 안 하기에 자리가 그것밖에 없었습니다.
사서 교육원을 20대에 나왔으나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집이 망해서 방황도 많이 했습니다. 우연히 공고를 보고 30대 중반부터 시립의 계약직으로 일하다가 30대 후반부터는 학교의 시간제 계약직 사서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중간에 초등학교도 있어봤고요. 시립도서관의 다른 계약직으로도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나 저보다 책을 보는 눈도 없을 뿐더러 실력도 없이 마냥 자리만 지키다 가는 공무원들 밑에서 일하는 것이 솔직히 자존심도 많이 상했어요. 하지만 계약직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 대출, 반납, 책을 서가에 꽂는 일, 이용자 응대, 청소 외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기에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책 꽂는 일도 체력적으로 계속 벅차다 싶었고요. 사서 공무원 공부도 20대에 3년 정도 해봤지만 공무원은 정말 제 길이 아니다 싶었습니다. 30대 후반에 고등학교에 시간제 사서로 근무하면서부터는 전 신이 나서 열심히 일했어요. 2년 정도 후에 저는 제가 왜 그렇게 일하고 나서 힘든지 몰랐는데 대출률이 다른 요일이 사서보다 2배인 걸 알았습니다. 분석해본 결과 아마 제가 학생들 개개인에 맞는 책들을 잘 추천해서 읽게도 해주고 관심을 많이 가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는 날만 학교 도서관에 온다는 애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작년엔 이 생활이 너무 경제적으로 안정이 안 되고 인정받지 못한다 느껴지니 속상해서 관두고 다른 일을 해볼까 하는 마음만 있다가 시간제 공무원 사서와 구립도서관 사서에 도전을 해봤으나 면접까지만 가고 떨어졌어요. 떨어진 이유는 시간제 공무원 사서 최종 면접 때 제가 계약직으로 있을 때 관두고 학교로 옮긴 것을 이력서에서 보시고 안 좋게 생각하셨던 것과 면접 준비를 함에 있어 제대로 못했던 것, 인맥에 밀린 것 같습니다. 이 업계는 인맥으로 내장되어 있으면서도 공고만 내게 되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쨌든 면접을 보면서 느낀 건 저는 정말 지식이 부족하구나 하는 것을 알았으며 그래서 지금은 부족한 것을 채우려고 노력 중입니다. 지금은 2년 정도 시간제 사서로 일했던 고등학교에 올해 전화와서 다시 일해볼 생각이 없냐는 제안에 다른 사서일이 취소되어 일자리가 없어져서 생각 끝에 다시 가게 되었으나 선생님들과 직원분들이 많이 반가워해 주시는데 저는 하나도 반갑지가 않더라고요. 지금은 일의 완급 조절을 아는 요령이 조금씩 생겨서 좋긴 한데 경제적인 것이 뒷받침이 안 되니 불안한 건 맞지만 정서적으로는 많이 안정되어 있습니다. 시립의 영어 자료실에 매주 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재능을 알아봐 주셨던 계장님이 다른 도서관으로 옮기시면서 저를 계속 밑에 두고 하시고 싶으셨으나 예산이 아직 안 내려와서 지금 봉사하고 있는 시립도서관에 못 가고 있어요. 제가 지금 잘한다고 인정받으며 신나게 하는 일은 세심하게 사람을 잘 대하는 일, 새로운 작가의 책을 발굴해서 책 추천을 해주는 것과 독서 지도와 독서 치료, 독서 토론입니다. 모두 꼼꼼한 일처리가 바탕이 되어 있고요. 독서 지도로는 성격상 영업은 정말 못할 것 같고요. 방과 후 강사 정도는 할 수가 있지요.
저는 제가 왜 감정적으로 많이 힘들고 사람을 보면 남들이 못 느끼는 것까지 다 느껴지는 것인지 박사님 책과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강점으로 생각하려고 노력 중이긴 하나 쉽진 않습니다. 때로는 제가 로맨티스트인 것이 많이 불편하다 싶기도 하고요. 그러나 남들보다 많은 걸 느끼게 되니 학생들이 진로 상담을 해올 때 잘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어쨌든 저의 고민은 지금 방통대 3학년으로 교육학을 듣고 있으나 사실 과제물을 내야 하는데 손에 안 잡혀 공부를 거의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 생각은 집단 상담 공부 과정도 있고 평생 교육사도 딸 수 있는 기회가 되어 구립도서관으로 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기대를 안고 있는데 이상하게 마음에서 이 공부가 지금 이 시점에서 하는 것이 맞을까라는 생각이 끊임없이 생겨서 힘듭니다. 확신이 서질 않아요. 초등학생과 중학생 때까지만 해도 시를 많이 좋아했으나 시로 상을 타본 기억이 없고 대회 독후감 대회에서 늘 상을 탔으며 영어를 잘한다고 칭찬을 들어서 영어 쪽 관련 일도 해보고 싶었습니다. 지금이라도 글을 써야 하는 것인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창작엔 소질이 없고 비평 쪽엔 소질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뭘 해서 먹고 살지 그 고민도 계속되고 있어요. 저는 오늘도 다른 분들이 선생님 재능이 아까워요. 여기 있기 아까워요. 하시는 말씀에 위로를 받으면서 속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지도 모르겠어요. 경제적으로도 힘들어서 결혼해볼까 하는 마음도 있지만 쉽지는 않네요. 전 결혼보다는 사랑이 하고 싶은 것 같고요. 도움을 주세요. 재작년부터 올해까지의 프로파일도 같이 올립니다. 저의 가치는 직업적 성취, 지식, 탁월성, 자율성, 성공입니다.
네, 도움을 주세요. 어떤 도움을 드릴까요? 어떤 도움을 이분한테 우리는 드릴 수 있을까요?
근데 재능이 많은데, 네, 뭔가 이렇게 마땅히 취직할 때,
재능이 많아요. 취직할 때
네, 마땅히 일을 할 만한, 자기 재능을 펼칠 그런 일을 할 만한 거?
자기 재능을 펼칠 만한 일이 없다.
네.
아니에요?
이 사연에서는 자기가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직장을 열심히 찾고 있어요.
네.
근데 그 직장은 이분을 찾지 않아요.
그러네요.
찾는다 하더라도 공짜로 쓰고 싶거나 시간제로 쓰고 싶어요.
네, 좀 이렇게 별로 고차원적인 일이 아니라 좀 단순한 업무 이런 걸로 하게 되고
그렇죠. 이분의 능력이 잘 발휘하지도 못하고 또 이분의 동료들은 다 이분보다 수준이 떨어지거나 능력이 없거나 게으르거나 하신 분들이에요.
안타깝네요.
뭐가 안타까워요?
아니, 이분은 이렇게
이분이 재능이 있는데 그걸 발휘를 못하는 게 안타까워요.
네, 발휘를 못하는 게 안타까워요.
그럼 이분은 발휘를 할 수 있도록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근데 재밌는 건 이분이 로맨티스트 본인이 2015년 3월에도 했고 2016년 9월, 2017년 3월 거의 1년 단위로 했는데 다 로맨티스트로 나와요. 근데 이분 로맨티스트 맞아요.
네.
그리고 보면 로맨티스트의 idealist가 있는 M자형으로도 놓았다가 로맨티스트의 에이전트로 놓는 이 특성이 아주 뚜렷해요. 이분은 그래서 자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나름대로 상당히 재능이 있고 또 그 일을 잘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어떤 때는 그거에 대해서 자신이 없다가도 자기 일을 하는 것이 자기 자신이다라는 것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 내지는 스스로에 대한 인정을 받고 싶은 마음에서 자기 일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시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똑같은 일을 하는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 봤을 때 이분이 잘하기도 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분이 가지고 있는 조건이나 이분의 특성으로 당신이 거기에 대해서 시간제 사서를 하는데 4년제 대학을 놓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사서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는 공무원 사서 자격증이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공무원 시험으로 돼가지고 된 사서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분 자체가 기본적으로 능력이 있다는 걸 인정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이분 생각이 잘못됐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사서라고 해도 학교에 사서 교사가 된다든지 아니면 시립도서관에 사서를 일하면 그건 공무원이지 사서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공무원 사서직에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분은 그러려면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고 공무원이 되는 것 자체가 너무 끔찍한데 나는 공무원으로서 나를 성부를 보는 게 아니라 사서로서, 그리고 사서도 그냥 도서관에서 책 정리나 하고 책 꽂는 그 사서가 아니라 진짜 도서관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에 맞게 책을 추천을 해주고 또 신간 도서에 대해서 본인이 설명도 해주고 본인이 그 책을 읽어봐가지고 리뷰도 해주고 하는 그런 사서로서 지내고 싶다 이거예요.
근데 정말 일을 진짜 열심히 해서 뭐 학생들도 자기가 사서로 있는 날만 찾아오고 정말 성심성의껏 이렇게 책도 골라주고 그렇게 네,
그런데 그거는 사서가 할 일이에요? 아닌 일이에요? 다른 사서들은 그렇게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는 것 같아요.
안 하죠.
네.
그러니까 공무원 사서는 안 하는데 공무원은 아닌 자기는 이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공무원 사서들이 이분을 보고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사서도 아니면서 왜 저러지?
그렇죠. 쟤 왜 쓸데없이 사서 고생하지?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서가 아니면서 그 짓을 하니까 쟤는 사서 고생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얼마나
수준 높은 개그였습니다.
그거를 수준 높은 개그라고 인정을 해주니 다행이에요. 아재 개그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 뭐지? 인정을 다르게 재능 쪽, 아니, 그러니까 재능을 인정받고 싶으면 왜 공무원을 하고 싶어 하나요?
그거는 이제 이 재능을 인정받는다는 것은 안정된 월급이 나오는 직장을 가졌다라는 생각을 이분은 뚜렷이 하고 있거든요.
음,
이분이 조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이분이 자기 재능을 이 뭔지 또 그걸 어떻게 발휘해야 될지를 잘 몰라요.
음,
본인 스스로가 사서를 하는 일에 있어서 이분 사서하는 거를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나름대로 좋아하죠.
네.
그리고 다른 공무원 사서보다 이분이 나름대로 잘하세요. 그런데 그럼 그걸 계속 하시면 되지 뭐가 지금 이분이 걱정이에요.
경제적으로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안정이 돼야지 그럴 수 있죠.
그렇죠. 경제적으로 안정이 된다. 경제적으로 어떻게 하면 공무원으로 살면 경제적으로 안정돼요? 저는 공무원으로 살면서 경제적으로 안정된다는 이야기 그거 참 신기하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공무원들은 항상 그러면서 자기들이 박봉에 시달린다고 주장하거든요. 제가 깝깝하게 생각하는 거는 본인이 그렇게 좋은 재능을 가지고 있어요. 남들보다 책을 읽고 또 그거를 나름대로 정리하고 또 그거를 그 사람이 원하는 관심사에서 추천을 하는 이거 자체를 굳이 공무원이 돼서 본인의 능력을 남들한테 인정받고 할 게 아니라 자기가 개인적으로 하면 되잖아요.
음. 네, 그리고 이런 사서가 있으면 진짜 찾아갈 것 같은데.
그렇죠. 사서 그거를 그냥 시립도서관에 자리 차지하고 있는 사서가 아니라 카페에 당신의 퍼스널 사서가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인터넷에서 좀 올리고 그거를 종이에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 당신의 관심사와 필요성에 맞춰서 제가 책을 추천을 드리고 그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내가 가르쳐주면 당신 자녀들이 어떻게 독서를 습관화하고 책에 취미를 붙일 수 있는지 그 자녀들한테 그런 독서 취미를 붙일 수 있고 독서 교육을 할 수 있는 이분도 독서 지도로는 성격상 영업을 정말 못할 것 같다. 독서 지도를 본인이 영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독서 지도 어디 회사에 본인이 취업이 돼가지고 마치 빨간 펜 선생님처럼 그렇게 독서 지도를 한다고 생각하니까 영업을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본인이 혼자 프리랜서로 자기 이름을 걸고 나는 독서 사서입니다.
그러면서 카페에서 사람들한테 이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 간단하게 하면 엄마가 벌써 이 선생님한테 우리 집 꼬마 책도 안 읽고 늘 스마트폰 가지고 노는데 책 읽는 거를 취미를 붙일 수 있게 하는 그걸 가르쳐 줄 수 있겠구나. 그럼 아이의 관심이나 이런 거에 맞춰가지고
근데 그 경제적으로 어렵잖아요. <laughs> 불안하지 않을까요?
뭐가 불안해요?
경제적인 삶이.
예를 들면 한 아이한테 한 달에 독서 지도를 하는데 얼마를 받느냐? 10만 원을 받는다. 그러면 그 아이를 한 3명 팀을 맡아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주면 돼요.
음,
그러면 한 팀당 3명이면 30만 원이 나오죠, 한 달에. 그러면 몇 팀 정도면 한 달에 한 200만 원을 받아요. 한 6팀이나 7팀. 그게 뭐 초등생이 될 수도 있고 중등생이 될 거고, 고등학생들은 이미 학원 다니는 게 충분하니까 초등이나 중등생 일주일에 한 번씩 선생님하고 아 너가 관심이 있는 게 뭐. 그리고 뭐 초중등 애들뿐만 아니라 직장 다니는 사람들, 심지어 대학생들 내가 원하는 책을 추천해주고 넷플릭스 같이 마치 내가 원하는 비디오, 영화 이런 거 추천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본인이 해주면 되잖아요.
음, 음. 넷플릭스 같이. 음,
본인한테 오는 학생들 조금 다 주고 관심도 많이 가지고 그런 학생들이 이미 자기한테 더 개인적인 지도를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걸 한다고 자기 팜플렛 하나 만들어가지고 나눠주고 자기 퍼스널 회원을 모집하면 되잖아.
맞아요.
독서 지도.
네, 저 그런 거 하는 블로그도 많이 봤는데, 무슨.
그렇죠. 그걸 블로그로 만들어가지고 올리면 되는 거고.
음,
예. 그리고 재밌는 게요. 책방에 가면 혹시 서울에 그 체이나 책방이라고 가봤어요? 체이나 책방은 저기 강남에 있는데 그 책방은 일반 서점하고 조금 다른 게 그냥 책을 전통적으로 뭐 교육, 심리 이렇게 아니라 당신이 비가 올 때, 당신이 심심하다고 느낄 때, 또는 세상이 빠르게 변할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할 때 읽으면 좋은 책.
음, 음.
이래가지고 각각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욕망에 맞춰서 또 사람들이 직장 생활을 할 때 내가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하면 내가 고사된다고 느낄 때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자기를 자극하는 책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정리해가지고 서가의 책 정리도 그런 카테고리별로 정리를 해서 상당히 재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 일반 서점에서는 아직도 책이 어디 있어요 하면 저기요.
음, 맞아요, 맞아요.
2번열, 3번열에 가세요. 이 정도 수준인데 진짜 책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이 어떻게 바뀌고 싶고 그 사람의 욕망이 뭔가를 상담을 해주고, 이분 로맨티스트인데다가 agent ideal 성향도 있으니까 자기 나름대로 그런 식으로 퍼스널 컨설팅을 해주는, 책을 통한 퍼스널 컨설팅을 해준다 라고 하는 거를 얼마든지 만들어도 되잖아요.
음,
그리고 그걸 만들어 놓은 거를 한 번을 해주는 게 아니라 한 달에 4번을 해주는데 한 두세 사람하고 같이 해주면 혼자서 해줄 때보다 훨씬 다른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거기에 맞춰서 추천해주는 책과 내하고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 그걸 알게 되면 훨씬 다양한 거에 대한 경험을 갖추니까 그런 시간을 1시간, 2시간씩 가지면서 상담을 해주면 어디에서도 제공 못 해주는 서비스를 받기 때문에
그럼 지금 방통대에서 교육학 공부도 하고 있는데 이거는 그러면 안 해도 되는 건가요?
뭐 굳이 교육학 공부를 뭐 학위를 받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라면, 이분이 지금 교육학 공부하는 게 이분 지금 하는 일에 사서 교육이나 이런 거에 도움이 돼야 안 돼요? 전혀 지금 자기가 하는 일하고 연결시키지 못하는 이 대학 교육은 그거는 결국에 교양 수준으로 또는 단순히 졸업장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에 다른 의미가 없으면 굳이 이분 대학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이미 대학 학위가 있으면 굳이 이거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음,
대학 학위가 없어가지고 학위를 받겠다라고 한다면 뭐 그거야 상관이 없죠.
그럼 이것도 방통대 공부하고 뭐 그런 뭐 평생 교육서 따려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다 취직을 하기 위해서인데,
그렇죠. 그렇죠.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임시공무원직 같은 거 조직에 자기가 들어가서 거기서 그냥 어떻게 보면 속으로는 편안하게 다음 달 월급이 저절로 정해지고 그게 제때 나오리라는 그 기대를 충족시키는 거지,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 능력을 발전시키는 그런 자기 진로를 만들어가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네.
그것이 이분의 가장 큰 마치 고민이 아니라 질병과 같은 문제로 자기 스스로를 올가매는 이 사슬이자 자기 스스로 점프에 들어가는 넙지대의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어떤 기관에 소속되면 내가 그 기관에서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라고 명함을 하면 자기 진로가 정해졌다라고 믿는.
음,
그런데 사실 21세기의 모든 사람의 진로는요, 철저하게 자기 브랜드를 자기가 만들어서 마치 프리랜서와 같은, 프리랜서의 뜻이 뭔지 알아요?
뭐지? 자유롭게 일하는 사람이에요?
자유롭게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디에 소속되지 않고, 이 프리랜서의 원래 어원은요, 스위스 용병에서 나왔어요.
음, 아,
음.
그래서 프리랜서는 뭐를 듣냐, 랜스라는 게 창이에요.
아,
창을 들고 전쟁터에서 누군가 나를 고용만 해주면 당신을 위해서 나는 싸워주겠습니다.
진짜 용병이네요.
예, 그래서 용병인 거예요. 그래서 프리랜서라는 말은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가서 나의 서비스, 내 능력을 제공해준다. 그게 이제 프리랜서예요. 그래서 그 용병이 현대적인 의미에서 나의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제가 가서 일을 할 테니까 그 내 서비스에 대한 비용을 받는 것이 프리랜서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책을 잘 추천해주고 뭐 나름대로의 소개, 추천 이런 거, 그거를 프리랜서는 사실 자기가 끊임없이 살아있고 자기가 능력이 있다는 걸 끊임없이 알려야 되는 노력은 스스로 해야 돼요.
음,
그러면 진짜 자기 나름대로 자기의 책 블로그를 만들어서 자기가 읽은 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서평도 올려놓고 또 그거에 대한 소감도 올려놓으면, 그러면 와, 조금만 그게 사람들한테 많이 읽히면 서점에서, 아니 출판사에서 알아서 이 사람한테 책을 보내줘요.
음. 그래서 써달라고.
써달라고. 이분이 사실은 재주가 많다는 거, 지 재주를 그렇게 발휘해가지고 인정을 받아야지. 시립도서관이요, 저를 써주세요. 고등학교 무슨 도서관, 저를 써주세요. 그거는요, 본인이 죽으려고 작정하고 있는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프리랜서가 믿을 수 있는 건요, 자기 창, 그거 하나를 믿을 수 있는, 현대에서의 창이라는 거는 키보드 워리어로 자기를 변신시켜야 되는 거고, 그럴 때 끊임없이 나는 살아있다 라는 걸 알리려면 그거 인쇄해가지고 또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전혀 이상하고 창피하거나 쪽팔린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이분이 왜 자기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고민하고 갈급하면서도 왜 자기 문제를 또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자기가 스스로 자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뭐 그 서비스를 원하는 사람한테 자기 능력을 제공한다라는 생각을 못했을까?
네. 음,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미 스스로 자기 문제에 대한 정답은 안정된 직장을 가지고 공무원이 되는 거다, 또는 공무원과 비슷하게 안정된 조직에 들어가는 거다 라고 정했기 때문에
음,
네.
다른 생각을 못한다라는 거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 스토리까지 나오게 된 거죠.
음.
음.
다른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이 부분은 이분 사연뿐만 아니라 거의 많은 황심소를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일반적으로 상담을 받아야지라고 생각하실 때도 자기 스스로 답을 정해놓고 그 답을 맞느냐 틀리냐를 알고 싶으신 분은 대부분 점쟁이를 찾아가세요. 그래서 점쟁이가 그래 그렇게 해, 맞아, 그래 너 동쪽으로 이사 가려고 했는데 잘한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건 점쟁이를 찾는 마음이지 진짜 상담을 하는 마음이 아니다 정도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네.
오늘 이 상담 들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네, 속이 다 시원합니다.
<laughs> 그거는 점쟁이한테 하는 소린데 이 인간이 지금 빙의가 잘못됐구만. 자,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근데 이분 사랑이 하고 싶다 그랬는데, 그 뭐지?
네.
휴그랜트 나오는 영화, 줄리아 로버츠.
그 책방 주인,
네, 그렇게 되면은, <laughs> 죄송합니다.
그런데요, 안타깝게도요, 이 대한민국 어른들은 책을 읽는 거에 대해 의미를 잘 안 둬요.
네,
그리고 <laughs> 이분은 여성분인데 여성분이 책을 남자한테 추천을 해줄 때 남자들은요, 책 선물 받는 거 가장 싫어하는 거 알죠?
네. 아,
여성분들은 책을 선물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 남자분들은 책 선물하는 것보다 술 선물 받는 게 훨씬 더 좋아하거든요.
음,
이런 나라기 때문에 그게 참 쉽지 않은데 그래도 이분한테 혹시
아, 서점에서 술을 팔면 되겠네요.
네.
요즘 그런 거 있잖아요.
네?
<laughs> 네.
서점에서 맥주를 팔아가지고 그래서 서점이 술집이 되는 바람에 어떻게 그 서점이 잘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서점에서 맥주.
그 글자인지 <laughs> 종인지.
예. 근데 제가 잘 가는 맥주집에 책을 좀 갖다 놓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은 하는데, 그 수제 맥주집 사장님한테 저 책을 좀 선물을 하긴 해야 되겠네요.
음, 음.
예, 그걸 이 방송에서 제가 약속을 하는 걸로 하고 이 상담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획의 이경선, 편집의 서용평이었습니다.